좋아, 12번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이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 밑은 바로 요 2. 이런 게 밑인데 그러면 4는 2가 아니잖아. 그럼 뭐로 바꿔야겠니? 그래, 2의 제곱으로 바꿔야겠지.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꿀 거냐면 2의 제곱 형태로 바꿀 거야. 그러고 났더니 이 x 더하기 2랑 이 2랑 관련이 좀 있겠지. 그래서 계산을 하면 2의 2x, 그지? 2x 더하기 2는 4. 이렇게 하고 나니까 밑이 2로 바뀌어버렸어. 그러면 얘를 얘로 바꾸기 위해서는 2의 x 형태만 남겨놓고 얘를 좀 변형시켜야겠어. 그럼 다시 얘는 2의 2x 더하기는 아까 뭐로 표현한다 그랬어? 곱하기, 그지? 그럼 2의 4승 이렇게 해도 될까? 좋아. 그럼 다시 얘를 뭘로 고치고 싶다고? 2의 x 형태로 고치고 싶어. 이렇게. 그러면 2의 4승은 얼마일까? 그래, 16. 그럼 이렇게 두고 이제 다 됐다. 뭐냐면 2의 x를 뭐로 두겠다? a로 두겠다 그랬어. 그럼 얘는 얼마가 되니? A의 제곱에 16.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a 형태로 바꾼 거야. 됐니? 좋아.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게. 지난번에 자릿수 얘기도 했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요것도 해볼게. 일단 18번 맞니? 좋아. 그럼 이거 한번 해보자. 12자리의 자연수일 때 라고 얘기했어. 좋아. 요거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랑 자릿수 문제 조금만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지난번 설명 안 들은 사람이 있어서 오늘 17번 문제 하나 풀고 18번 문제 풀어도 되겠니? 그래. 그래. 17번이 자릿수 문제 기본이니까 이거부터 해보도록 할게. 자릿수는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10은 몇 자릿수라고? 두 자릿수. 그지? 그리고 100은 몇 자릿수야? 세 자릿수. 그지? 그리고 1000은 몇 자릿수냐면 네 자릿수야. 그런데 신기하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얘는 2 곱하기 5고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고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라서 결론적으로 얘 위에 있는 지수와 누가 똑같으냐면 동그라미 수와 똑같다 그랬어. 그지? 여기가 지수가 2인데 동그라미가 2개고 지수가 3인데 동그라미가 3개야. 그리고 자릿수는 이 동그라미 수보다 하나 더 많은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 그래서 얘를 뭘로 고쳐야 되냐면 2 곱하기 5 형태로 고쳐서 생각을 할 거야. 그러면 15에 맞춰야 될까? 20에 맞춰야 될까? 항상 작은 거에 맞춰야 돼. 그러면 2의 5제곱 곱하기 2의 15 곱하기 5의 15. 그러면 얘가 아까 말했듯이 이런 형태로 바뀐다는 거야. 그러면 동그라미가 몇 개 붙어야 된다고? 지수가 3일 때 동그라미 3개. 그럼 지수가 15일 때 동그라미 몇 개? 15개. 잘했어. 그러면 2의 5승은 얼만데? 32야. 이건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면 좋아. 근데 이게 동그라미가 총 15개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15개 자리수인데 16개, 17개 되는 거잖아. 그래서 17 자리수다 이렇게 한다라고 했어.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자릿수 문제 풀어줬는데 지금 한 번 더 복습하는 거예요. 그 다음 그러면 우리 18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항상 모르는 게 있거든. 그거와 비슷한 유형의 쉬운 문제를 먼저 풀어보면 개념이 이해가 되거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수가 작은 쪽에 맞춰서 계산을 할 거고, 그리고 항상 밑은 2나 5 형태로 만들어야 돼. 그러면 4이면 풀 수가 없잖아. 그럼 뭐로 바꿀까? 2의 제곱 형태로 바꿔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제곱 형태로 바꿀래니까 아까처럼 여기다가 x 더하기 1 형태가 되니까 2의 2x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러면 그 상태에서 5의 2x 빼기 1이야. 그럼 2x 더하기 2가 더 클까? 2x 빼기 1이 더 클까? 당연히 얘가 더 크겠지. 그럼 작은 쪽에 맞춰야 돼. 그럼 작은 쪽이 누구야? 2x 빼기 1에 맞춰야 한다는 거야. 기억나지? 앞에서도 작은 쪽에 맞췄어. 그러면 2x 빼기 1이 남으니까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니? 2의 3승으로 바꾼다라고 치면 2x 빼기 1이 될까? 얘랑 얘랑 더하면 2x 더하기 2 나오니? 나오지? 그러면 이제 바꿨다. 그치? 5에 2x 빼기 1. 이렇게 되면 바로 이 부분이 10의 얼마 형태가 된다 이거지. 됐니? 좋아. 2의 3승은 얼마일까? 2의 3승 8 됐어. 그럼 8 하고 동그라미 수가 몇 개가 있다고? 몇 개가 있다고? 2x 빼기 1개가 있다고. 2x 빼기 1개. 됐다. 그런데 얘가 전체 12자리고 싶대. 그러면 여기 한 자리 있으니까 한 자리 빼고 나면 11자리여야 맞겠지. 그래서 얘가 뭐면 되니? 11이면 되겠지. 그지?
동그라미 개수가 11개면 돼. 좋아. 이제 1차 방정식 문제다. 2x는 12. 그럼 x는 얼마예요? 6. 됐지. 그래서 얘는 좀 어려웠지. 자릿수 문제치고 이건 좀 어려웠어. 이 정도는 고등학교에서 기본 문제로 또 나올 수 있는 내용이 되겠다. 혹시 또 질문 있을까? 없으면 여기까지 할게.